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955년생 양띠 여러분, 4월의 기운이 뚜렷하게 느껴지는 이 시기에 본인의 내면과 외부 환경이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955년생 양띠는 태어날 때부터 따뜻한 온정과 섬세한 감성을 지니고 있으며 그윽한 미적 감각과 예술적인 면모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해 왔습니다. 평소 여유로운 사고방식과 인내심, 신뢰를 기반으로 한 인간관계 덕분에 각종 사회적 활동이나 개인적 도전에서 안정적인 발판을 마련해 왔으며 특히 4월은 이러한 기운이 한층 더 증폭되어 인생의 새로운 변화를 불러일으킬 때입니다. 양띠에 태어난 해 특성은 오랜 세월 축적된 경험과 지혜에서 비롯된 견고한 내면의 힘으로 나타나며 1955년생 양띠는 그러한 특성이 사주학에서 매우 긍정적인 운세로 해석됩니다. 사주학에서는 생년월일과 오행의 배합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특히 4월은 봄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목의 기운이 상승하게 되어 창의력과 감수성이 한층 돋보이는 때입니다. 평소 차분한 성격과 내면의 안정 덕분에 양띠는 이 시기에 예상치 못한 좋은 기운을 얻으며 복잡한 인간관계나 사회적 어려움에서도 온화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더욱 강화됩니다. 또한 사주의 흐름과 달력의 변화가 조화를 이루면서 운세의 흐름은 점점 순리대로 풀리게 되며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로 분석됩니다. 풍수지리적인 측면에서도 4월은 1955년생 양띠에게 매우 유리한 시기입니다. 봄바람이 불어오는 이때는 가정을 비롯해 사무실이나 작업실 등의 환경 정비가 특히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집안의 문이나 창문, 거실 등의 레이아웃을 재정비하거나 식물을 배치하는 등의 작은 변화가 공간의 기운을 한층 올려줍니다. 자연의 생동감과 함께 새로운 에너지가 집안에 들어오면 오래된 불운은 걷어내고 새로운 행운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처럼 풍수지리의 원리를 적극 반영하여 거주 공간을 정돈하면 4월 내내 재물운이나 인연운 등 다양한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4월에는 양띠와 궁합이 뛰어난 특정 띠와의 만남이 운수대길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1955년생 양띠와 특히 잘 맞는 것으로 알려진 1963년생 토끼띠 분들과의 인연은 서로의 장점을 부각시키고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큰 행운을 가져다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토끼띠 분들은 온화하면서도 뛰어난 이해심과 배려심을 지니고 있어 양띠의 섬세한 감성과 어우러지며 두 사람 간의 만남이 각자의 인생에 커다란 전환점을 이룰 수 있는 자극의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시기 두 띠의 만남은 단순한 인연을 넘어 서로에게 힘을 주며 개인적 성장과 성공의 디딤돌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4월은 1955년생 양띠에게 있어 인생의 새로운 문이 활짝 열리는 시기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인내와 경험, 그리고 긍정적인 사주 기운과 풍수지리의 조화가 만나 어려움 속에서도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잠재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는 달입니다. 자연의 기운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이며 주변 인연과의 만남에 적극적으로 임한다면 이번 4월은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로 돌아오는 기쁜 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